완전 크죠, 완전.
와, 어제 산 빵을 네, 하나도 못 먹었어요.
욕심쟁이같이 빵 사고 먹지도 못하고.
왜냐면 기차가 오십 분 만에 도착해가지고. 我们的早餐是面包.
어, 예.
어, 제일 제일, 제일 궁금한 빵.
음. 맛있어요?
하, 잠깐만, 지금 눈 보이세요? 눈도 부어, 부었고 지금 머리가 아주 그냥 <laughs> 어제 새벽에 작업하다 늦게 자가지고 눈이 팅팅 부었습니다. 달달하고 담백한 맛인데 굉장히 맛있어요.
완전. <laughs> 한 개, 한 개.
와, 그냥 꽈배기 아니라 안에 페스츄리예요.
페스츄리. 응.
신기하다. 세상 맛있는데 이거?
응.
台湾面包很好吃.
맛있어.
맛있어요? 너무 잘 드세요.
이게 카메라 켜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더 개구 찍고 장난 이런데 이게 딱 들어오면.
여러분, 동셰가 챙겨준 비타민 알죠? 제 영상 챙겨보신 분들 다 알 거예요. 이거 먹겠습니다. 어. 아, 말라. <laughs> 지금 여기는 여자랑 남자랑 찢어져야 돼요. 동셰 이따 봐요. 안녕. <laughs> 전 일로. 영상 작업하느라 벌써 시간이 한 시 사십사 분이 됐어요. 지혜지혜 벌써 나갔다 왔어요. 나가서 간단하게 쇼핑도 하고 왔는데 잘 오셨나요? 길을 잃어버리셔가지고 땀 뻘뻘 흘려서 간신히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걸 사오셨는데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완전 맛있죠?
이게 깜짝 놀란 게
기대도 안 하는데 알로에가 막 들어와 이래.
요구르트인데 안에 알로에가 들어있어요. 한국에 이런 거 없거든요. 알로에 요구르트. <laughs> 여기 어제 려허 예시예요. 근데 가운데 싹 치웠네?
저 아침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침에 나가셨는데 저기 가셨대요. <laughs> 그거 보고 没有人没有店.
<laughs> 메이오런 <laughs>
와, 건도 빠방?
헌투어 빠방. <laughs>
이게 저희가 헛거 먹고 싶었거든요. 헛거. 이거 헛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까오슝에는 신호등에 자전거도 있네요. 자전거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롱후타를 갈 거예요. 오시기 전에 봤죠?
네, 봤죠, 봤죠, 봤죠.
검색해서 용의 입으로 들어가서,
용의 입에 들어와서 호랑이 입으로 나온다.
그쵸. 그러면 이제 모든 일이 잘 풀린다.
화를 면하고 술술술술 행운이 함께한다 이런 거죠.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해석이 너무 좋아요. 저
벌써 조사까지 다 하셨군요. 와, 완전 현지화 다 됐어요. 가이드 하세요, 가이드.
가이드 하고 싶습니다. <laughs> 불러주십시오.
<laughs> 대만 처음 왔을 때 까오슝에 와서 롱후타를 갔었어요.
<laughs>
그 꼭대기에서 바라본 그 호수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현이동체를 꼭 데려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긴 역 출구가 신기하게 돼 있네요.
같이 갑시다.
저렇게. 와, 뭐야?
와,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 여기. 오, 이야. 终于到了美丽岛站，这里很有名吧？ 와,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예쁜 지하철역인가 이걸로 뽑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늘 사람 진짜 많아요. 대박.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색깔도 아름답고 보면 이게 그림이 또 여러 가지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뭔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색깔별로 이렇게 바뀌면서 초록색, 파란색, 저쪽에 빨간색, 저쪽에 노란색. 와, 너무 예쁩니다. 역시 세계에서 가장 예쁜 지하철역 맞네요.
바다를 상징하는 까오슝!
까오슝 오십시오. 자, 저희는 시윙? 시 조잉 다음요. 저기서 내립니다. 이제 저희는 四号出口 나가서 버스를 탈 겁니다. 여러분, 저 구글맵한테 또 당했어요. 사 번 출구 아니에요, 여러분. 저번에 펑후 때 구글맵한테 많이 당했거든요.
谷歌地图真讨厌。
네, 원래는 요 이 번 출구로 나왔어야 되는데 구글 지도가 이상하게 알려주는 바람에 다시. 여러분, 이 번 출구도 아니고 사실 일 번 출구로 <laughs> 나와야 돼요. 아무래도 다 블랙리스트로 찍힌 것 같아요, 구글에서. 아,
真讨厌。
우와, 여기 길 예쁘다. 여기 나무가 완전 질서정연하게 양쪽으로. 이거 뭐야? 우연찮은 이 아름다움? 어. 아, 我们坐了六号巴士. 방금 내렸는데요. 여기서 차 사고 가려고 합니다. 你好，我要冬瓜加柠檬小的，然后这어떻게 읽지?
티엔.
이거 이 티엔이 아닌데?
그럼
这个怎么怎么念？甘蔗啊，甘蔗柠檬，甘蔗가 사탕수수인가 봐.
깐, 깐저, 깐저, 닝멍, 닝멍.
甘蔗柠檬. 네, 甘蔗柠檬. 맛있나요?
완전, 완전, 완전.
甘蔗 맛있어요?
아!
제가 왜냐면 중국에서 甘蔗 먹고 엄청 실망했거든요.
잊어주세요.
잊어주세요. 잠깐만, 나도 먹어볼래.
뭐야?
제가 광저우에서 甘蔗 먹고 되게 실망했었는데
아, 어. 향 좋지, 깔끔하지. <laughs> 예!
台湾甘蔗真好. <laughs> 내가 먹었던 건 뭐지? 甘蔗 아닌가? 然后我的冬瓜加柠檬，之前台湾旅游时就喜欢上冬瓜，果然冬瓜加柠檬찐허림 이것도 성공.
예!
역시 대만에는 음료의 나라야. <laughs> 계속 마셔야 돼. 아, 우리 롱후타 어떻게 가지? 잠깐만요. 우리 지도도 안 보고 계속 걷고 있었어. 잠깐만. 이제 완전 현지인들 사는 골목 같은 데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모험하는 느낌이야, 완전. 모험. 또 한국이랑 다르거든요, 살짝. 이런 台湾味道.
진짜 모험하는 느낌이 제대로입니다. 어, 갈림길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자, 안 돼요. 거기 가시면 롱후타 못 가요. <laughs> 여러분 앞에 우물! 우물! 이거 펑후에서 봤던 건데. 네. 사당에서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뭐, 뭐 행사가 있나 봐요. 요, 여러분 이 줄 서 있는 게 용 빠이빠이 하고 있는 거였어요. 와, 대박. 저는 영상 찍으면서 하기 힘들 것 같아서 통시에 이거 체험해 보기로 했어요. 저는 이제 맨날 롱샨시 가서만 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완전 현지인들 있는 사당에 와가지고 줄 서서 하는 것도 처음 봤어요. 어, 요, 很有兴趣. 어, 왜? 啊，没有了。 아, 没有。 <laughs> 继续吗？继续。 아,
왜 저쪽은 세 번 하고 나는 한 번밖에 못해요?
<laughs> 사실 왜 그러냐면 방금 앞면이 두 개 나왔잖아요.
어.
그러면 땡이에요. 이게 앞뒤가 다른 게 나와야 신이 오케이 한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하는 건데 지금 바로 no 나와가지고 아쉽네요.
그냥 갈 수 없어.
<laughs>
갔다 와요. 나는 호랑이 용암 이걸 하고 가야겠어.
아, 제... 롱후타. 와, 저기다. 가봅시다, 여러분. 와, 앞에 먹거리가 쫙 있네요. 저 사실 저 왔을 때는 못 봤어요. 이렇게 안 돼 있었거든요. 와, 여러분 대박.
사람 많고.
야시장처럼 돼 있어요. 와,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주말이라서 이렇게 있는 건지 이번에 새로 생긴 건지 모르겠어요. 와, 대단하다. 와, 롱후타 엄청 멋있다. 용 얼굴에 거북이 몸? 이게 특이하네. 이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롱후타. 저 롱후타 超级多人 와. 我第一次来的时候没有这么多人，然后没有这么多店。对，我觉得十月十号的휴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 많이 오고 야시장까지 열린 것 같아. 롱후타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 대박. 와. 와, 저 용 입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의 인파를 보십시오. 先去龙嘴巴，然后出出来，虎嘴巴。 사람들이 줄줄이 들어가고 있네요. 옆에는 이렇게 용의 입으로 들어갔고요. 이제 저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하이라이트죠. 여기 위에서 바라보는 호수의 모습이 진짜 장관이거든요. 계단이 위로 쭉쭉쭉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와.
동시에 괜찮습니까? 짜요. <laughs> 원형으로 계속 돌돌 돌아가니까 어, 좀 어지럽네요. 괜찮습니다. 우리 멋진 풍경을 보기 위해서는 이 정도 노력을 할 수 있잖아요. 各位，终于到了最高的地方，好高！ 와, 湖도 보이고 호랑이, 龙，然后很漂亮的湖，哇，很大很大漂亮。 와, 很高很高。
올라올 만하네요.
그쵸, 值得来. 아, 너무 좋아.
바다도 아닌 곳이 넓기도 하여라.
음료까지 마시니까 완전 시원하죠.
의자 하나 있으면 안 내려가고 싶네요.
그쵸, 여기 살고 싶죠. 와, 진짜.
하룻밤 노숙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롱후타 노숙? 그럼 저희 뉴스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연꽃도 와, 엄청납니다. 연꽃들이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데 이런 게 또 장관이에요. 이 오리 한 마리가 유유하게 저기서 <laughs> 연꽃 사이에서 먹을 걸 찾고 있습니다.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먹을 거? <laughs> 동시 동시 이렇게는 완전 대만스럽고 성들이 있고 저쪽으로는 굉장히 이국적입니다.
네, 이렇게요? 아, 이쪽이요? 롱후타. 그쵸? 저쪽? 아, 저쪽 여기요? 어, 그러네.
이랑 이런 거 즐기는 사람들.
<laughs> 용과 호랑이의 윗모습. 계단도 멋있네. 저기 지그재그로. 여기는 호랑이잖아요. 지붕에도 호랑이가 있어요. 저렇게. 자, 이제 우리 순탄하게 호랑이 입으로 나갈 겁니다. 이제 모든 일이 잘 풀리길. 예. 어,
아까랑 틀려. 아까는 사람을 덜 주고 있었거든요.
맞아.
아까는 거기 약간 지옥이라 치면
이제 천국으로 나오는 건가 우리?
그런 느낌의 차이?
네, 마음을 정화시켜서 나오는 거죠. 호랑이 입으로 나왔습니다. 동시에 무사히 나왔나요?
아, 마음이 편합니다.
<laughs> 그쵸?
진짜 이게
성공으로 딱 성공. 예. 이제 나 유튜브 대박 나겠지? 용 입으로 들어가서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호랑이 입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예. 우리 가족들이 유유히 롱후타의 호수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 <laughs> 설명이 써 있어요. 용의 목구멍에 들어가 호랑이 입을 꺼내십시오.
그건 아니잖아.
아, 너무 웃긴데? 여기 자라 엄청 많다. 이 자라 거북이 엄청 많아요, 여기. 와.